어, 무슨 일이지? 난 반신욕을 하고 있는데 반신욕이 건강에 좋다고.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야, 너, 너, 너 잠깐만 이리 와. 너, 니, 얘가 아까 걔 아닌가요? 얘가 걔 맞죠? 이거 그, 얘 잃어버린 애 하나. 아저씨가 떼찌 해줄 거다. 어, 어, 이거. 좋아. 넌 뭘 할 거니? 어, 왔어! 어, 데려왔는데? 저놈 잡아라! 에헤, 나 잡아봐라. 이런 말썽꾸러기! 이리와! 아저씨한테 맴매 맞으러 가자. 어. 저기, 저기 아저씨! 저, 낚시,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거 줄게요. 자, 애를 낚을라나? 뭐야? 자, 내가 이놈을 낚았어. 자, 뭐야? 이게, 어! 아저씨! 안녕, 얘들아. 어, 어, 나 걔네 따라갈 뻔했네. 자, 여기로 가서 거미를 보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아, 집게한테 가요? 거미한테 주면 되지 않을까? 예? 자, 거미야, 네가 좋아할, 어, 거미줄을 싹둑싹둑 자르는 게 아니었나? 이게 왜 안 잘려? <laughs> 이거 잘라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능력, 능력치가 별로 없는 애였어. 그죠? 안 잘려요, 근데 거미줄이. 나 이거 좀, 야, 야, 비제이 체면 좀 봐서 좀 잘려질래, 너? 에이, 체면 이거 뭐고 나를 잡아서 먹이려는 거지? 자, 여기가 아닌가 보다. 자, 그럼 우리 개 꽃게가 있던 데가 어디 있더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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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마우스 클릭을 누르자고요? 한번 볼게요, 그럼.
올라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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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우스 클릭이네? <laughs> 어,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진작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그 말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속이 까맣게 타는지 알았어요. 여기를 자르는 걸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하고 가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여러분들이 저를 붙잡기만 바랐다니까.
아, 야, 너 어디서도 좀 놀다 왔니?
어, 뭐야. 그냥 빼서 버리면 되는데? 아, 양인가봐요.
우리는 이래봐도 먼지, 먼지 덩어리가 아니고 양이에요.
아, 그렇구나. 양들아. 아, 또 도망갔어. 아, 아유, 노래 왜 이런 게 나와. 약올라. 어, 이게 색깔이 변했는데? 아, 웃는 애들이면 이제 찾은 건가 보다. 한 명 남은 거네. 어, 그러면은 꽃게 아저씨한테 가야지. 어, 꽃게 아저씨한테 얘를 주면은 얘가 헉, 음파공으로 날려버리나? 지도를 보자. 왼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그래, 왼쪽으로 가자.
일로 갈까? 저 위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아저씨 좀 어떤가요?
에, 고마워. 한 놈만 더 찾아줘. 어.
알았어요.
어, 아, 요 아래구나. 어. 어, 아니, 왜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없어? 여기서? 아, 이쪽이군. 아, 이쪽이 맞을 거야. 예. 자. 어, 아닌데? 어, 어, 어디 있는 거야?
한 명을 못 찾겠어. 꽥. 나는 알지. 나도 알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한 녀석이 어디 있을까?
우리는 알지만 대답을 안 할 거야. 스포가 돼버려.
아우! 아, 성질나. 어딨죠?
네. 저 위, 요쪽을 안 가봤네, 우리가. 아, 무슨 할아버지 목소리예요? 이렇게 맑고 청아한 목소리였는데. 아! 그래, 여기였죠. 여기. 얘를 어떻게 내리지? 클릭이 안 되는데? 아직 활성화가 안 됐어. 모른 척 지나가자고.
에, 통행료는 갖고 왔나?
그럼요! 아니, 뭐지? 여러분들이 이 생각이 그래서 그래요. 이, 아니에요. 맑고 청아한 이 뭐죠? 그 동요 대회 그런 데서 나올 법한 목소리를 불렀죠. 아, 얘 놀라게 한다고요? 어딘가에 두고 놀라. 아, 그래. 얘가 소리를 내는 애니까. 어디있? 까니지. 그래, 여기군. 난 아까부터 그래. 어, 이파리가 떨어지는데?
숨을 데가 없지, 요놈아. <laughs>
나와. 어, 눈이.
이봐,
내게 말 좀 하지. 이봐.
에, 무슨 일이야?
어?
너 먹는 거 아니?
아파! 아파! 다시 들어갔나? 얘 어디로 갔어요? 여기로 도망갔나? 아, 들어갔어요, 안으로? 내 금 나와라! 아, 요, 요 이파리를 끊어서 숨지 못하게 했는 거였구나.
아, 내가
내가 눈을 누면 왠지 다칠 것 같지만, 이봐, 우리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지.
시작! 잘 먹겠습니다!
아파! 아파, 아파! 갔다가, 어, 다시 들어왔구나. 아, 거기에 얘를, 어, 아닌데? 아, 뭘 하지? 뭔가 복합적으로 이런, 딱정벌레가 나온 순간이요? 아닌데 얘가 아예 클릭이 안 되던데. 가면서 클릭! 야! 얘를 줄 테니 우리를 보내줘! 어, 이게 뭐 다니다 보면 나오겠죠. 자, 우리 시청자가 시청자가 기억을 못하고 있어. 기억이 날 때 동안 날 수 있게 우리가 잘 보다듬어 주자고. 자, 기억이 난다. 자, 어디서 본 자리 같지 않습니까? 와본, 아, 딱, 딱정벌레 나왔을 때 움직였어요? 알겠습니다. 자, 어, 어, 그래. 어, 됐어. 어, 손, 어. 자, 다행이야. 매의 눈을 가진 요거 줄게. 아, 바람을 날리는구나. 잘 가, 친구. 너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어. 너의 마지막 모습 잘 기억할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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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맞다. 이거 어차피 지금 바, 이거 방송화면에는 안 나가지? 아, 내가, 아, 그 편집점 찾으려고. 어. 됐습니다. 어. 다시 시작하죠. <laughs> 다시 시작하죠. <laughs> 자! 좋습니다. 어, 여기 꿀꿀이들이 있어. 야, 꿀꿀이들한테 가서 인사를 해볼까? 어, 뭐야? 어, 뭘 꺼내? 어, 어, 야, 이거 어디서 났냐, 야. 엄마, 천천히 먹어요. 우리 먹을 게 부족하다고요. 뭐, 뭘 더 떨어뜨려줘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얘들아! 아, 요거 먹으러 올 때 동안 지나가는 거구나. 어, 어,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어. 너네야 저번에도 나한테 보지 않았니? 아, 그때 나무 세 그루가 자랐지. 그랬는데 철수 아빠가 나타났어. 철수 아빠는 머리끄댕이를 붙잡듯이 나무들을 뽑아냈어. 어. 그리고 냉큼냉큼 주워 먹었지, 나무를. 그 점점점 커지는 거야, 이 양반이. 어, 얼마나 배부르게 먹었는지.
어? 그런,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어. 어, 잠깐. 애, 애 한 명 못 보셨나요? 어. 애 한 명, 애, 우리, 우리 첫째 본 사람 없나요? <laughs> 첫째 찾으러 온 건데 이야기 들으려는 게 아닌데. <laughs> 어, 어디로, 어디로 가지? 첫째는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어. 어, 아까 얘가 먹었어요? 아우, 클릭 한번 잘못했더니 여기 다시 왔네. 아저씨 이야기 또 하실 거죠? 그래서 돌아갑니다. 그러면 어떡할까? 얘네가 먹었으면 배부르면 토해낼래나? 어, 어, 어! 에헤헤! 찾았다. 미안하니까 먹을 걸 더 주마. 음. 우연찮게 클릭 학대. <laughs> 아니, 클릭 학대네. 어, 클릭 미스 때문에. 자, 그 아저씨가 어디 있었지? 여기였나? 아, 왜 모든 거를 다 하고 나면은 길을 잃는 거지, 우리는? 아, 여기 있군요. 여기 아래쪽. 아닌데, 여기 물방울이고. 아, 여긴가? 자, 지도 보고 있어요. 지도 보고. 에, 여기 있죠. 봐, 봤죠? 금, 금방 찾았잖아. 자, 자, 너무 고맙습니다. 덕분에 우리 애들 찾았어요. 저희가 드릴 거는 없고 그냥 냉큼 집으로 갈게요. 이 양반들이. 자, 아, 계속 이렇게 어? 이동을 시켜주네, 애들이. 아, 화면은 진짜 이쁘다. 어, 귀엽네. 요런 기괴한 거로 이렇게 막 아기자기하다는 느낌을 받기도 힘든데.
자, 알아들었나요? 이렇게 열심히 빠른 닭을 잡아서 이걸 돌려야 돼. 어. 치킨은 먹는 게 아니에요. 치킨은 이렇게 과학이라고요. 자, 자, 그러면은 프로펠러 때문에 돌 수 있죠. 자, 닭을 더 이상 튀기지 마세요. 닭한테 쳇바퀴를 돌리게 해주세요. 어. 아, 타조예요? 난 닭인 줄 알았어. 아, 자, 빨리 우리 닭을, 닭들을 찾아보러 가자. 어, 부, 부. 하나가 더 있으면 완성이 되겠구만. 나는 개굴, 개굴, 개굴이지. 가운데부터 불면 몸이고 아래를 불면 이로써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건가? 고마워요. 어려운 퀴즈를 한번 보시고 바로 이해하셨군요. 당신은 진정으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역시 내가 비제이 보는 눈이 틀리진 않았어. 당신을 위해서 팔짝팔짝 뛸게요. 아, 닭을 찾나 보다. 아, 닭 있는 데를 찾아가야 되나 보네요. 그래서 자, 여기, 여기 꼬꼬대기 있을라나? 명상의 시간. 우주의 법칙에 따라 자연과 하나가 되세요. 당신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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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하신 우리 목자님이시다. <laughs> 목자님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자, 자, 우주의 법칙을 거스르지 마세요. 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클릭이, 클릭, 클릭, 클릭을 쉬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믿습니다. 자, 자, 빨리 닭을 주세요. <laughs> 닭을 주세요. 어, 뭐가, 뭐가 막 되고 있어요. 어, 요정이 있는데?
옛날에 요정이 있었지요. 그 애는 열기구를 타고 저 산 너머 여행을 여행을 갔는데 그 뒤로 산이 되었답니다. 아, 산과 자연의 일부가 되었어. 이게, 이게 지금 뭘 하는 거야? 뭐야? 어, 뭐 얻었어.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어쨌거나 먹을 걸 먹었으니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네요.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 갔죠? 하나, 둘. 그 다음엔 요렇게 돌고. 어. 이리 오너라. 얘들아. 눈만 깜빡이지 말고 불을 켜보련? 어.
아까 나팔로 닭 안 만들고 개구리 만들었는데요? 아, 거기서 닭 만들어야 돼요? 이봐, 개구리. 닭 만드는 비법을 전수해주게. 알았어요. 위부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엔 아래를 누르세요. 그리고 가운데를 불면 어, 아래를 가운데를 불고 위. 이게 닭이 되나 이게?
어. 아래를 불고
위. 어, 이거 닭 될 것 같아.
아, 이거다. 아래, 가운데, 아! 아!
어, 어찌어찌 만들어. 아, 이게 뭔가 법칙이 있을 것 같은데.
파란색일 때. 만들었다! 닭 아니에요? 아, 랜덤이에요, 이거?
언젠간 만들어질 거야.
확률은 반반. 아래다. 만들었다!
에! 다리가 뭐.
아! 그러고 보니 꼭, 아, 이 세 개를 그렇게 하려는 법은 없잖아. 같은 데를 해도 되는 거잖아. 아, 그렇지.
달팽이도 만들었다. 닭만 만들면 되겠어요. 좋아요. 가운데만 부릅시다. 망했네. 여기로. 망했구만. 녹색이네. 개구리네, 개구리. 이게 무슨 법칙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법칙을 따져봅시다. 퍼드 너의 머리라면 유추할 수 있어. 이 복잡한 머리를. 내 놈이구나. 그렇지. 자, 아래야. 그렇지. 또 아래야. 에이! 아이! 아, 다리가, 다리가. 가운데. 아, 이번에도 망했어. 이번에도 망했어. 아, 이거 너무하다, 인간적으로. 이거. 내가 이거 언제까지 불러야 돼, 이거를. 이게 문도 지지리도 없지. 어? 하. 닭 흉내 내지 마. 어. 법칙이 없네요. 어. 그냥 갈색 나왔다고 갈색으로 바뀐 거야, 파이프가. 그냥, 그냥 연타요? 예. 아. 이거 너무했다, 인간적으로. 아, 이거. 아이, 싫어. 왜 그걸 머리에 쓰냐. 아, <laughs> 나, 나, 나 좀, 닭이 갖고 싶어요. 닭이 갖고 싶어. 이게 뭐야. 흰색 중간? 중간. 오! 갈색 어디요? 흰색은 중간이네. 어, 흰색 중간. 어, 좋아. 흰색 중간. 갈색일 때는 아래였어. 아까. 아니야, 갈색 아래. 어. 근데 또 갈색이잖아.
아깐 아래에 했더니 틀린 게 나왔거든요? 중간? 진짜? 이게 중간 아니면 위겠지, 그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닭을 얻었다. 야호! 그럼 이거, 가만. 이게 닭을 열세 마리를 얻어야 되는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아, 많구나. 어.